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행복 설계자이기 때문입니다. 더사랑교회의 어린이들은 행복합니다. 더사랑교회는 청소년부 아이들이 자신의 꿈과 끼를 발견하고 멋지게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5월에는 더사랑의 어르신들과 나들이를 갑니다. 어르신들 늘 행복하세요.
더사랑교회 남성교회는 늘 웃음이 넘칩니다.
더사랑교회 여전도회는 생기발랄합니다. 늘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토요일에는 노숙인 도시락 봉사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봉사자들이 모여 하하호호하며 즐겁게 음식을 만듭니다. 그리고 70개의 도시락을 만들어 마산역으로 달려갑니다. 도시락이 꼭 필요한 노숙인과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리게 되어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매주 수요일에는 호떡을 구워 주민들과 나누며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매주 만나니 이제는 서로 알아가는 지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호떡을 나누며 한쪽에서는 전도를 할 수 있어 더욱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더사랑교회의 행복 쉐마스쿨은 온 가족이 함께 어울리는 가족 모임입니다. 입에는 쓴 약이 몸에는 좋듯이 자녀의 가슴에 말씀을 새기는 것은 가장 효과가 좋은 신앙교육입니다. 아이들이 재미나게 말씀을 암송하도록 추첨과 스포츠 게임을 병행합니다. 즐거움이 넘치는 행복 쉐마스쿨입니다. 더사랑교회는 매년 신학생을 모집하여 3박 4일간 무료로 말씀 암송 수련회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수련 전도사님을 청빙하여 전도사님이 계시지 않는 농촌교회로 파송하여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을 도와 농촌교회가 든든히 서가도록 돕는 수련 전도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5분의 수련 전도사님이 계십니다. 더사랑교회는 작지만 강한 교회입니다. 더사랑교회에서 하나님이 설계하신 행복 설계도에 따라 당신의 인생의 집을 멋지게 지으십시오. 감사합니다.